박항서 물든 하노이. 결승전 임박에 베트남 열광, 2차전 출격. 베트남 축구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했다. 10년 만에 스즈키컵 결승 진출을 앞둔 베트남이 승리를 안긴 박항서 감독에게 열렬한 지지를 보내고 있다. 박항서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 축구 대표팀은 지난 2일 필리핀 바콜로드 시티 파나드 스타디움에서 열린 2018 아세안 축구연맹 스즈키컵 준결승 1차전에서 필리핀을 2대1로 꺾었다. 응우옌 아인득, 판반득이 연속골로 필리핀을 제압한 베트남은 홈에서 열릴 2차전에서 무승부만 해도 2008년 이후 10년 만에 스즈키컵 결승전에 진출한다. 원정 승전보가 전해지자 베트남 전역이 들끓었다. 2일 베트남 VN 익스프레스는 필리핀전이 끝나고 베트남의 수도 하노이의 풍경을 소개했는데 승리를 기뻐하는 인파가 거리를 꽉 채웠다. 베트남 국민들은 자국 국기와 태극기를 함께 흔들며 승리를 기뻐했다. 한편 박항서 감독에게 감사를 전하는 특별한 포스터를 제작해 그를 향해 뜨거운 지지를 보냈다. 베트남 축구 전문가도 박항서 감독 지지 대열에 동참했다. 3일 탐두엉 박사는 베트남 진과 인터뷰에서 베트남 축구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했다라며 박항서 감독의 업적을 칭송했다. 다음 경기 개선을 위해 이번 경기를 녹화했다. 코칭 스태프와 제대로 분석할 것. 박항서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 축구 대표팀은 2일 필리핀 바콜로드 시티 파나드 스타디움에서 열린 2018 아세안 축구연맹 스즈키컵 준결승 1차전에서 필리핀을 상대로 2대1로 승리했다. 베트남은 원정 경기에서 다득점 승리를 거두며 결승 진출에 유리한 고지를 선점했다. 2008년 이후 10년 만에 두 번째 우승을 노리는 베트남은 오는 6일 2차전서 비기기만 해도 결승 진출에 성공한다. 명장 스벤 예란 에릭손이 이끄는 필리핀을 상대로 베트남은 한 수위의 실력을 과시했다. 이번 대회 조별리그와 토너먼트를 통틀어 첫 실점을 허용하기는 했으나 원정 경기에서 두 골을 넣으며 승리를 거두었다.
박항서 감독은 폭스 스포츠 필리핀과 인터뷰서 원정 경기에서 승리한 선수들에게 고마움을 표한다. 하지만 아직 하노이에서 열리는 2차전이 남아있다. 다음 경기에 집중해야 한다고 경기 소감을 밝혔다. 조별리그 4경기에서 무실점 기록을 이어가던 베트남은 필리핀전서 이번 대회 첫 실점을 허용했다. 박항서 감독은 완벽한 팀은 없다. 그래도 이번 대회 첫 번째 실점을 허용한 것은 조금 실망스러웠다고 아쉬움을 나타냈다. 이어 그래서 다가오는 경기는 더 많이 준비하고 대비해야 한다. 다음 경기 개선을 위해 이번 경기를 녹화했다. 코칭 스태프와 제대로 분석할 것이다고 각오를 다졌다. 한편 결승골의 주인공 판반둑에 대해서 박항서 감독은 아주 뛰어났다. 그는 내가 이번 경기에서 요구한 대로 잘 뛰어줬는데 골까지 기록했다고 칭찬했다.